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선배님들의 지혜로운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은 지혜로움입니다. 오늘은 살면서 꼭 알아야 할 인간관계에 숨겨진 신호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혹시 30년 넘게 알고 지낸 절친이 어느 날 갑자기 너는 왜 아직도 그런 생각밖에 못해? 라며 무시하는 말을 한다면 어떤 기분이 드시겠어요? 처음엔 오랜 친구니까 농담이겠지 하고 넘길 수도 있겠지만 그런 말들이 점점 많아지고 진심으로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그때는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지지만 모든 만남이 다 좋은 인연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특히 스쳐 지나가는 인연에게 섣불리 마음을 열어버리면 정작 소중한 인연은 놓치고 어중간한 관계만 잔뜩 남아 우리 인생에 큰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받는 상처 대부분은 진실하지 않은 사람에게 나의 진심을 모두 보여준 대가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정한 인연과 가짜 인연을 구분할 수 있는 세 가지 중요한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세 번째 신호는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그 관계를 천천히 돌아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1. 자꾸 핸드폰만 만지작거린다면 인연 종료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같이 식사하거나 차를 마시는 중에도 꼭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는 사람들을 보면 괜히 나랑 있는 시간이 지겨운 걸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물론 상대가 바빠서 업무 연락을 확인해야 할 수도 있고 정말 급한 전화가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속 핸드폰을 들여다본다는 건 결국 여러분보다 지금 핸드폰 안에 있는 뭔가가 더 재밌다는 뜻이겠죠. 간혹 부부나 오랜 친구 사이에서는 말없이 함께 있어도 편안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함께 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고 그 뒤에 편안함이 느껴지는 침묵은 건강한 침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대화나 교감을 하려는 시도조차 안 하고 내가 말을 붙여도 어, 응 정도의 반응으로 일관한다면 그 침묵은 편안함이 아니라 무관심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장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헤어지고 나서 집에 와서 내 감정을 살펴보는 거예요. 만약 와, 드디어 집이다. 이제 숨 좀 쉬겠다.
이런 기분이 강하게 든다면 이미 그 사람과 만나는 시간이 즐겁지 않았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한 공간에 있어도 각자 딴 생각만 하고 핸드폰이라는 울타리를 쳐놓고 경계하는 건 상대와 더 이상 관계를 이어가고 싶지 않다는 표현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관계 회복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이미 서로 마음의 문을 닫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며 난 지금 다른 데 더 관심이 있어 라고 은연중에 드러내는 거죠. 이게 잦아지면 상대방도 아, 저 사람은 나와 있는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나 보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둘 다 어느 순간부터는 말 섞어봤자 뭐 하나라는 냉소가 자리 잡고 내가 굳이 노력 안 해도 되겠지 하는 의식 혹은 무의식이 관계를 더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둘째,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누구도 먼저 변화를 만들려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이야기해봤자 고쳐지지도 않을 텐데 괜히 말만 꺼냈다가 분위기만 더 어색해지지라는 생각에 서로 침묵해버려요. 이러면 대화는 갈수록 단절되고 만나도 딱히 즐거울 게 없으니 안 만나게 되죠. 자연스레 그 인연이라는 끈도 느슨해집니다. 요즘 이런 관계를 퍼빙퍼뱅이라고 부른답니다. 휴대폰 펀과 무시스나뱅을 합친 말인데요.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은 제쳐두고 휴대폰만 들여다보는 행동을 뜻합니다. 이걸 당하는 쪽은 은근히 기분이 상하고 본인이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죠. 특히 오래된 인연이라면 함께한 세월도 긴데 왜 점점 나를 무시하는 느낌이지? 라며 서운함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함께 있어도 외로운 게 진짜 외로움이다라는 말이 있죠. 30년 넘게 만나온 친구와 카페에 앉아 있는데 서로 핸드폰만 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겉으로 보면 친밀해 보이지만 실은 그 어떤 낯선 사람과 앉아 있는 것보다 더 큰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한 60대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전엔 밥 먹으면서 서로 눈 마주치며 깔깔 웃었는데 이젠 각자 핸드폰만 보다가 헤어져. 더 슬픈 건 그게 전혀 불편하지 않다는 거야. 그제서야 깨달았지. 아, 우리는 이미 서로에게 그냥 시간 때우는 사람이 되어버렸구나. 이처럼 퍼빙은 단순한 휴대폰 중독이 아닙니다. 당신과 더 이상 나눌 이야기가 없어요.
당신에게 관심이 없어요 라는 차가운 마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노자의 유명한 명언이 있죠. 진정한 만남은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것이다. 핸드폰 속 타인과 소통하느라 눈앞에 소중한 인연을 놓치고 있다면 그건 이미 우리 관계가 끝으로 향하고 있다는 마지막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김씨 할머니는 40년 지기 친구 박씨 할머니와 매주 만나 점심을 먹고 수다를 떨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박씨 할머니는 만날 때마다 핸드폰만 들여다봤습니다. 처음에는 손주 사진을 보여주는가 싶더니 점점 카카오톡, 유튜브, 심지어는 온라인 게임까지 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김씨 할머니가 말을 걸어도 건성으로 대답하거나 아예 듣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김씨 할머니는 점점 서운해졌습니다. 내가 재미없나? 나랑 있는 시간이 지루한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박씨 할머니를 만나는 것이 점점 불편해졌습니다. 결국 김씨 할머니는 박씨 할머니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예, 너 요즘 나랑 있으면 재미없니? 자꾸 핸드폰만 보니까 서운하다. 박씨 할머니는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김씨 할머니의 진심 어린 말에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박씨 할머니는 몇 년 전부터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외로움을 느꼈고 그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핸드폰에 의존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친구와 함께 있는 시간에도 핸드폰을 놓지 못했던 것은 습관이 되어버린 탓도 있었습니다. 두 할머니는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박씨 할머니는 김씨 할머니에게 사과하고 앞으로는 만날 때 핸드폰 사용을 줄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씨 할머니 또한 박씨 할머니의 외로움을 이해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활동을 찾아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사례는 핸드폰 사용으로 인해 소원해질 뻔한 오랜 우정을 솔직한 대화로 회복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만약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용기를 내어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어쩌면 상대방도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남 전에 약속하기. 친구나 가족과 만날 때는 미리 오늘은 핸드폰 잠시 넣어두고 서로에게 집중하자라고 약속해 보세요. 핸드폰 사용 규칙 정하기. 불가피하게 핸드폰을 사용해야 할 때는 미리 양해를 구하고 짧게 사용하세요. 예를 들어 급한 연락이 올 수도 있으니 잠깐만 확인해도 될까?
라고 정중하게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 찾기. 핸드폰 대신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산책, 영화 감상, 맛집 탐방 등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활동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자꾸 나를 깎아내리고 무시하려 든다면 이미 인연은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30년 동안 매주 만나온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그 친구가 너는 왜 아직도 그런 생각밖에 못해? 라는 말을 자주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끔 우리는 오래된 친구나 지인이 달라진 모습을 보면서도 원래 친했던 사이니까 하며 눈 감아 버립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단순히 그 사람의 성격이 나빠진 게 아니라 우리의 관계가 이제 끝물이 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오랜 친구니까 농담으로 하는 말이겠지 하고 넘겼어요. 하지만 그런 말이 점점 많아지고 진심으로 저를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나중에는 그 친구를 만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됐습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서로 잘 아니까 괜찮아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더 막말을 하거나 예의 없이 굴어도 된다고 착각하죠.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아무리 친한 사이라 해도 함부로 말하거나 상대를 무시하는 행동은 하지 못합니다. 자꾸 무시하는 말을 한다면 이건 두 가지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첫째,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이미 우리는 존중하고 배려해야 할 대상이 아니게 된 거예요. 둘째, 서로가 추구하는 가치관이나 삶의 방향이 너무 달라져서 더 이상 마음이 통하지 않는 거죠. 결국 나는 널 더 이상 배려할 필요가 없어 라고 무의식적으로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40년 가까이 알고 지낸 친구예요. 예전엔 서로를 응원해주고 좋은 일이 생기면 진심으로 기뻐해줬죠. 그런데 요즘은 만날 때마다 너는 아직도 그것밖에 못하니? 내가 뭘 알아? 이런 말을 해요. 더 슬픈 건 예전엔 절대로 이런 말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누군가 갑자기 나를 깎아내리기 시작했다면 그 사람 마음속에서 나에 대한 감정이 크게 달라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켜야 한다는 말은 절대 빈말이 아닙니다. 미국 심리학자 존 가트맨의 연구에 따르면 비난, 조롱, 무시는 관계 파탄의 주요 원인이며 특히 경멸하는 태도, 상대를 하찮게 여기는 태도는 약 90% 이상의 확률로 결국 이별을 맞게 한다고 합니다. 말투가 점점 거칠어지고 상처 주는 표현이 일상화된다면 이미 존중이라는 기본 전제가 무너진 상태겠죠. 혹시 누군가가 사사건건 트집을 잡거나 왜 그것밖에 못해? 같은 말로 나를 계속 깎아내린다면 이런 말이 상처가 된다라고 솔직히 알려주세요. 그래도 달라지지 않고 왜 이렇게 예민하니? 라는 반응과 함께 비난한다면 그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이 관계가 나를 계속 다치게 하는데도 붙을 가치가 있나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가깝다고 꼭 참아야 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속 깎여 나가는 관계는 진정한 우정도 사랑도 아니니까요. 선택지는 두 가지뿐이에요. 상황을 변화시키거나 그 인연을 놓아주거나. 기억하세요. 나를 무시하지 않는 사람만이 진짜 인연입니다. 최 씨 할아버지는 퇴직 후 오랜 친구들과 등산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매주 함께 산에 오르며 건강도 챙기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친구 박 씨 할아버지가 최 씨 할아버지의 행동이나 말에 대해 툭하면 비꼬고 깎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최 씨. 아직도 그런 낡은 등산화를 신고 다니나? 쯧쯧. 최 씨는 퇴직하고 뭐 하는 게 있나? 맨날 산에만 다니니? 처음에는 웃어넘기려 했지만 박 씨 할아버지의 비꼬는 말투는 점점 심해졌습니다. 최 씨 할아버지는 점점 등산 모임에 나가기가 싫어졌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왜 저러는 거지? 하는 생각에 밤잠까지 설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등산 모임에서 박 씨 할아버지가 또다시 최 씨 할아버지의 옷차림을 비웃었습니다. 참다 못한 최 씨 할아버지는 박 씨 할아버지에게 따지듯 말했습니다. 박 씨, 자네 왜 나한테 자꾸 이러는 건가? 내가 자네한테 뭐 잘못한 거라도 있나? 박 씨 할아버지는 당황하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박 씨 할아버지는 퇴직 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성공한 친구들을 보며 질투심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 질투심이 최 씨 할아버지에 대한 비난과 무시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두 할아버지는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박 씨 할아버지는 최 씨 할아버지에게 사과하고 자신의 질투심을 인정했습니다. 최 씨 할아버지는 박 씨 할아버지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경제적인 도움을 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사례는 질투심 때문에 우정이 깨질 뻔한 상황을 솔직한 대화와 서로에 대한 이해로 극복한 이야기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때로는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 질투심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대화로 풀어나간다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상처 주는 말에 단호하게 대처하기. 누군가가 나를 깎아내리는 말을 한다면 그런 말은 나에게 상처가 된다라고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자존감 지키기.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기. 긍정적이고 따뜻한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3. 새로운 사람이 눈에 들어오고 기존 인연에 관심이 사라진다면 관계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관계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평생 지속되지 않는 것처럼 과거에 서로 도움을 주고받던 사람이라도 언젠가 삶의 방향이 달라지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이 인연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학창 시절 죽고 못 살았던 친구였지만 어른이 되어 가치관과 직업이 바뀌면서 서서히 멀어집니다. 그렇다고 그 인연이 틀렸다거나 실패한 것은 아닙니다. 그 시절에는 서로에게 분명 꼭 필요한 사람이었으니까요. 문제는 이미 시절 인연으로 연이 끝났음에도 그래도 친군데 이러면 안 되지 하며 억지로 붙들고 있을 때입니다. 사실 마음이 떠났으면 관계는 점점 시들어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떠나야 할 때를 아는 것도 지혜이며 머물러야 할 때를 아는 것도 지혜이다. 오히려 이 시점에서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인가 봐 하고 시절 인연을 인정하고 정리하면 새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여백이 생기고 기회가 올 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를 심리적 여백의 효과라고 부릅니다. 마치 꽉 찬 컵에 새로운 물을 부을 수 없듯이 옛 인연에 매어 있으면 새로운 관계를 맺기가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막상 익숙한 관계를 한순간에 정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 만약 자꾸 새로운 사람, 새로운 것들만 눈에 들어오는 상태라면 지금 내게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인지 글로 써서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존 인연이 아직도 소중하다면 그 관계를 다시 살려낼 수 있는 노력을 해보아야 하고 이미 마음이 돌아설 대로 돌아섰다면 관계를 재정비할 때가 된 것이기도 합니다. 사실 기존 인연에 흥미를 잃고 다른 세계만을 바라는 단계는 결코 갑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간 쌓여온 감정의 누수, 대화 단절, 공감 부족이 서서히 마음을 다른 곳으로 향하게 만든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이 신호가 분명히 보인다면 스스로의 마음을 솔직히 인정하고 관계를 재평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새로운 길로 떠나든 혹은 남아서 관계를 회복하든 중요한 건 내 진심과 행복을 지키는 방향으로 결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조씨 할머니는 50년 넘게 함께해온 뜨개질 모임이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함께 뜨개질을 하고 서로의 삶을 공유하며 끈끈한 우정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조씨 할머니는 뜨개질 모임에 흥미를 잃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뜨개질 기법이나 디자인에 대한 관심도 사라졌고 모임에서 나누는 이야기도 더 이상 재미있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젊은 세대들이 즐겨하는 유튜브 채널이나 새로운 취미 활동에 눈길이 갔습니다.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점점 강해졌습니다. 조씨 할머니는 고민 끝에 뜨개질 모임 친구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얘들아, 내가 요즘 뜨개질이 예전만큼 재미있지 않아. 새로운 거 배우고 싶고 다른 취미도 좀 해보고 싶어. 친구들은 처음에는 서운해했지만 조씨 할머니의 진심을 이해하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조씨 할머니는 뜨개질 모임을 그만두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젊은 세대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이 사례는 오랜 인연을 정리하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행복을 찾은 이야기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때로는 익숙한 관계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이 삶의 활력을 되찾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새로운 세상에 발을 디뎌보세요. 여러분을 기다리는 더 넓은 세상이 펼쳐질 것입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 유지하기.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 문화, 취미 등에 관심을 가지고 배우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기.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하세요. 나만의 행복 찾기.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사회적 통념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고 실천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큰 기쁨도 가장 깊은 아픔도 모두 인연에서 시작됩니다. 좋은 인연 하나가 우리 삶을 환하게 밝혀주기도 하고 힘든 인연 하나가 우리 마음을 무겁게 만들기도 하죠. 누군가와 좋은 관계를 시작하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그 관계를 오래도록 지켜나가는 건 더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서로에 대한 존중이 사라진 관계는 아무리 오래된 인연이라도 지속되기 어렵죠. 그래서 가끔은 우리의 인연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관계가 나에게 힘이 되는지 아니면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되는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때로는 마음 아픈 이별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거예요. 마치 겨울이 가야 봄이 오듯 안 좋은 인연을 보내고 나면 더 따뜻한 새 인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앞으로 어르신 여러분의 하루하루에도 좋은 인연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